여러분, 오늘은 마마무 마마무 거기 미스터 M 마마무 화사 메이크업 해볼게요. 자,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지금 위에 사진 보면 약간의 그 광이 보여요. 그래서 제가 맥의 스트롭 크림 바르고 시작할게요. 광이 나야 되는 부분에만. 이마 부분, 콧대, 그리고 여기 광대 감싸는 눈 밑 라인, 인중, 턱끝 이렇게 발라 스펀지로 좀 밀착을 시키겠습니다. 그 다음에 VDL의 퍼펙트 래스팅 파운데이션 A03번 브러쉬에 발라놓고요. 가장 도톰해야 되는 라인 먼저 터치해서 자, 그 다음에 스펀지로 다시 좀 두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한 통 가볍게 발랐고요. 그 다음에 맥의 프로롱헤어 컨실러 NC20번으로 얼굴 중앙 밝혀주는 작업 먼저 하겠습니다. 옆광대를 살짝 표현해줍니다. 이런 모양으로 바르는 거죠. 반대쪽도 광대를 약간 강조하면서 들어 밀착시켜주시고 언더 부분에 약간 또 다크서클 남아있는 부분 조금만 더 커버해볼게요. 이마 부분 중앙 위주로 좀 강조해주고요. 콧대 부분도 입 주변도 좀 커버해봅니다. 턱도요. 자, 요렇게 지금 어느 정도 커버를 해놨고요. 뭐 코 옆부분이나 좀 디테일한 부분은 그냥 남은 여분으로 좀 쓸어줄게요. 어차피 음영이 또 들어갈 거고 코 주변 부분은 특히나 두꺼워지면 얼굴이 전체적으로 텁텁해 보이기 때문에 최대한 소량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요.
닥터자르트 contouring 키트 3번 bronzing으로 얼굴형 자체가요, 이렇게 갸름한 형태예요. 이 부분이 좀 넓고 이 부분이 좁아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요대로 들어옵니다. 이만큼을 좀 음영감을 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러면 정면 봤을 때 조금 갸름해 보이죠? 두드려 주시고 반대쪽도. 자, 일단은 요렇게 가볍게 해놓고 또 음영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요 정도만 합니다. 제 이마의 상처랑 <laughs> 이런 부분들 커버해 보겠습니다. 꾸쉘 컨실러 펜슬 사용해서요. 기미 해놓고 아까 컨실러 남은 여분으로 밀지 않고 그대로 고정시켜줍니다. 자, 그 다음에요. 헬로플로리스 팩트 베네피트 거 사용해서 지금 조그만한 곳 커버한 부분을 고정시켜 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ontouring 작업이 또 들어갈 건데요. 저는 오늘 투쿨포스쿨 아트바이로댕 쓰겠습니다. 이 중간에서 뒷부분 컬러로 쉐딩 좀 강하게 들어갈 거예요. 아까 터치한 부분 있죠? 아까 터치한 부분 생각하셔서 일단 턱 밑부분을 강하게 또렷한 얼굴선을 먼저 만드시고 안쪽으로 안쪽으로 정면을 봤을 때 요렇게 들어오는 것처럼 광대뼈는 살짝 강조해야지 더 닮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광대뼈를 막 쉐딩을 깊게 넣지 않을게요. 이마 옆 라인이 또 쉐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약간만 톤 다운을 시켜줄게요. 요런 느낌으로. 오늘 그 물광 느낌이 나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쓸어주는 거는 눈 주변에만 살짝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노즈 쉐딩이랑 좀 해볼게요. 가운데 컬러로. 이 부분이 굉장히 강해요. 이따가 또 섀도우를 여러분들 평소에 하는 그 눈 홀까지 잡는 게 아니라 섀도우가 전체적으로 눈두덩이에 다 들어갑니다. 위에 보시면 알 거예요. 그래서 쉐딩으로도 한번 쭈르륵 깔아줍니다. 여기까지 눈썹 밑까지 다. 반대쪽도 코 부분 약간 둥근 느낌으로 들어가야 돼서 이 부분을 날렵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를 제가 옆으로 더 퍼트릴 거예요. 그 다음에 조그만한 총알 브러쉬로 여기 콧망울을 약간 힘있게 더 줍니다. 제가 콧볼이 얇기 때문에 약간 짧은 듯한 인중을 주기 위해서 음영을 주고요. 그 다음에 입 옆에 이렇게 쭉 내려가는 선이 있어요. 화사씨가 웃을 때 보면 여기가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해놓고 눈 밑도 살짝 음영을 들어가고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음영을 잡아놨고요. 그 다음에 블러셔를 오늘은 미샤의 샌디 브라운으로 해보겠습니다. 여기 광대 밑에서부터 약간 사선으로 들어옵니다. 정면을 보고 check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게 약간 툭 떨어뜨리듯이 내려오세요. 반대쪽도 떨어뜨리듯이 조금 더 진하게 해보겠습니다. 조그만한 브러쉬로. 자, 이 상태에서 점을 먼저 찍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콤비 펜슬 분장용 펜슬이거든요. 요거 브라운으로 먼저 펜슬로 범위를 좀 체크를 한 후에 그 다음에 클리오의 킬블랙 펜 아이라이너로 점 찍듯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브라운으로 먼저 해놓고, 그래서 여기 검정색 라이너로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섀도우 먼저 해볼게요. 바비 브라운의 시멘트 컬러로 한 톤 전체적으로 톤 다운을 시켜놓고 들어갈게요. 방법은 크게 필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오히려 쉬워요. 그냥 눈썹 밑까지 다 그리면 됩니다. 눈썹이랑 눈 만나는 부분까지 둥글게 생각하셔서 다 터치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 처음에 바른 터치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 당연히 윗부분이 조금 더 연하겠죠. 그 다음에 언더 부분도 들어와 줍니다. 애교살 있는 부분까지 좀 터치를 해줍니다. 나스의 이졸데 컬러 요 그 오렌지 브라운이랑 바비 브라운의 토스트 컬러랑 좀 믹스해 볼게요. 근데 요게 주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나스 제품이. 두 가지를 섞어서 똑같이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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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줍니다. 그 다음에 윗부분은 토스트로 색감을 조금 더 오렌지하게 줍니다. 중앙 부분을. 반대쪽도요. 그 다음에 언더 부분이요. 똑같이 두 가지 컬러로 들어가는데 오늘은요, 언더를 뒷부분을 강조하거나 앞뒤로 포인트를 주거나 하는 것보다 컬러를 똑같이 줘야 돼요. 어느 부분이 더 진하고 안 진하고가 아니라 계속적으로 묻혀서 똑같은 컬러감을 줍니다.
반대쪽도. 그 다음에는 이제 아이라이너를 그린 다음에 섀도우를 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1차 섀도우는 여기서 끝이고요. 이 뷰러로요. 제가 또 오늘 그 화사씨가 약간 제 쌍꺼풀보다 얇은 속쌍이기 때문에 속쌍인지 무쌍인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요. 속눈썹을 바짝 올리지 않을 거예요. 약간은 처지듯이 해야지 눈이 조금 더 좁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뷰러를 너무 강하게 하지 않고요. 아이라인을 먼저 이제 그려볼게요. 일단은 점막 먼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좀 꼼꼼하게 꽉꽉 메꿀게요. 가운데를 눌러서, 저는 타투가 돼 있는데 오늘은 점막을 더 꽉꽉 메꾸기 위해서 들어서 저 안까지 발라볼게요. 일단은 최대한 안쪽까지 이 페어리 드롭스 6번 발랐고요. 그 다음에 프로의 청단 블랙 젤 라이너 사용해서요. 정면으로 봤을 때 올라가는 cat's eye를 checking을 해놓고 두껍게 들어옵니다. 이 부분을 정면을 보고 메우듯이 그려놓고요. 이렇게 약간 틀려도 돼요. 어차피 섀도우로 그라데이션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완벽한 라인보다는 이렇게 모양을 잡아놓습니다. 이 앞머리도 쌍꺼풀을 굳이 생각 안 하고 하셔도 돼요. 제가 하는 모든 메이크업도 무쌍이신 분들 다 하실 수 있는데 항상 한계를 좀 두시는 것 같아요. 가운데는 연결을 대충대충 해주세요. 그라데이션을 잘 피려면 대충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이렇게 눈 떴을 때 앞머리가 보일 때까지 좀 잡아줍니다. 자, 요런 모양으로 잡아놓고요. 반대쪽도 아이라인을 점을 찍어서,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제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쓸 제품은요, 바비브라운의 초콜릿 캐비어랑 바비브라운의 에스프레소 컬러입니다. 요거가 에스프레소고요. 거의 블랙에 가까운 회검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초콜릿 캐비어 두 가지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그라데이션을 해볼 건데요. 이 작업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총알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냐면 라인을 시작한 부분에서 가운데를 비우듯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그냥 무작정 오는 게 아니라 뒤에 라인을 잡아놓은 부분을 데리고 오고, 그리고 앞에서도 데리고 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뒷부분은 뒤에서 앞으로 와야 되고 앞부분은 앞에서 뒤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요.
가운데는 여기 부분은 제가 쌍꺼풀이 굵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아예 에스프레소 컬러로 눌러놔야겠어요. 그래서 쌍꺼풀이 없어 보이게 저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부분이 위주로 비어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다음에 다시 젤 라이너로 뿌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잡아줍니다. 섀도우 아이라인을 그리고 섀도우를 하고 다시 아이라이너를 그리는 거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썼던 이졸데 컬러에서 어두운 컬러랑 그리고 그 초콜릿 캐비어 컬러랑 같이 섞어서 포인트 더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언더 부분을 해야 되거든요. 언더 부분도 페어리 드롭스 요 펜슬 사용을 해가지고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요. 맥의 화이트 펜슬을 먼저 맨 안쪽에 가볍게 발라줍니다. 요 바로 밑부분을 앞부분부터 뒤까지 똑같은 양으로 발라주세요. 여기를 좀 도톰하게 해서 이 부분을 비워놓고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놓고요. 조그만한 브러쉬로 아까 썼던 에스프레소랑 초콜릿 캐비어를 똑같은 라인에 발라서 그라데이션 하면서 내려오세요. 눈에 들어가지 않게 해야겠죠, 여러분? 이 부분을 이런 느낌으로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속눈썹 붙일게요. 속눈썹은 오늘 아이미 속눈썹 37호랑요. 그리고 언더 부분은 에뛰드의 언더 1번 쓰겠습니다. 언더 1번이랑 아이미 속눈썹 윗부분은 37호 쓸게요. 처지게 한번 붙여볼게요. 가운데를 잡고 오늘은 통짜를 붙일 건데요. 가운데를 이렇게 붙여놓고 앞부분 고정, 뒷부분 고정하는데 살짝 쳐줘야 되니까 여기를 살짝 내려가면서 붙여주세요. 그래야지 약간 그 화사님만의 그 분위기 약간 풀린 듯한 느낌? 그 다음에 언더도 붙이고 한꺼번에 마스카라 할게요. 언더 부분은 이렇게 되게 붙여야 되고 언더는 이렇게 속눈썹이 약간 올라가 있어야지 예쁘기 때문에 속눈썹이 난 위에다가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먼저 붙여주시고요. 앞라인 맞춰주고 뒷라인을 딱 맞춰주세요. 이 부분은 살짝 띄어지게 올리면서 붙이셔야 됩니다. 언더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마스카라는요. 이거는 메이블린의 폴시.
그냥 전체적으로 두께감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리면서 잡아주시고 언더 부분도 대충대충 발라주세요. 너무 깔끔하게 바르면 붙인 티가 더 잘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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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면서 어느 부분은 묻고 어느 부분은 안 묻어도 관계없습니다. 이제 눈썹을 그릴 건데요. 눈썹이 되게 옐로우하죠? 머리 색깔이랑 똑같죠? 그래서 이거는 키스미의 헤비 로테이션 브로우 키트 1번입니다. 제일 밝은 컬러고요. 이거 중간 컬러랑 뒷 컬러 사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모양이요, 저랑 비슷하시기는 한데 앞부분이 더 굵고 뒷부분이 약간 저보다 길죠? 일단은 중간 부분부터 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부분부터 터치해서 약간 도톰하게 그리셔야 돼요. 앞부분은 여기 콧대를 잡아가면서 쑥 내려오세요. 일자 느낌으로 세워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생긴 눈썹이니까 이 앞라인을 위쪽을 더 채워야겠죠. 부분은 제일 짙은 컬러로 아콘 컬러 사용해서 뒷꼬리 부분 그리고 라인 부분을 조금 완벽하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키스미 마스카라 1번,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1번 제일 밝은 컬러로요. 컬러를 맞춰주세요. 반대쪽도 그려볼게요. 이렇게 맞추고 쉐딩을 조금 더 딥하게 넣을게요, 여러분. 쉐딩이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아까 썼던 아트바이로댕으로요. 이 라인 조금만 더 잡을게요. 콧망울도 조금만 더 잡을게요. 코에 힘이 있으신 스타일이어가지고 음영 잡습니다. 광은 이따가 하이라이터로 더 잡아볼게요. 그러면 지금 하이라이터를 좀 해볼까? 맥의 오로라 컬러 사용해서요. 하이라이터 좀 해볼게요. 빛나는 부분들 광 좀 줘볼게요. 그 다음에 입술 발라볼게요. 에뛰드하우스의 밀크 브라운 사용해가지고 포인트만 잡아놓고 들어갈게요. 화사씨가 아래 입술 보면요. 오늘도 여기를 입술 산을 표현하지 않고 완만하게 잡아서 쑥 내려옵니다. 여기도 쑥 내려와요. 그리고 여기 부분은 살짝 입꼬리가 처진 느낌으로 잡아서 여기를 날렵하게 빼는 게 아니라 도톰하게 빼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고 루비우로 발라볼게요.
레이디 데인저랑 섞어올까? 요거를 섞을게요. 그러면 오케이, I got it, baby. 두 가지를 섞어서 윗입술을 선이 없게끔 잡아주고 쭉 내려줍니다. 이 VDL의 완전 기모노 레드 색깔, 그리고 요건 썬키스 주황색이에요. 요거를 좀 섞어서 매트한 느낌을 더 내볼게요. 라인도 좀 정리하고 요렇게 완성했다! 이렇게 해서 마마무의 화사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Oh my god! 유튜브 구독 구독 me, 인스타 follow follow me, 따봉 따봉 me도 해주세요.